오!
<laughs> 좋아요.
와, 대박.
<laughs> 좋아.
와, 딱 맞는 순간.
오케이. 깨끗해요.
와, 감사합니다, 프로님.
스매시 팩터도 좋아, 아주 좋고.
와. 안녕하세요, 골독입니다. 오늘은 피터킴 프로님의 드라이버 레슨이 이어지는데요. 첫 번째 팁, 두 번째 팁 먼저 꼭 시청을 하시고 오늘 세 번째 팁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정말 힘을 어떻게 쓰고 팔을 어떻게 쓰고 몸을 어떻게 쓰는지, 이 조합은 어떻게 들어가는지를 알려드리는 내용이니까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 후반부 골독의 레슨 리뷰 꼭 봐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제가 조금 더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이 헤드가 내 몸에서, 몸의 무게중심 축에서 가장 멀리 있을 때, 이때가 P6예요. 그럼 이 샤프트가, 클럽이 땅에 평행하잖아요, 지금.
네.
그러면 이 헤드가 중심 축에서 가장 멀리 있을 때라는 거죠.
네. 네.
이렇게 있으면 여기 가까워졌잖아요.
네네네.
살짝 가까워졌고, 지금 이때가 제일 멀 때예요.
아. 네네.
이때 내가 힘을 폭발시키면 가장 효율적이야. 가장 효과적인 거예요.
아. 아.
이때 회전을 가장 가속을 만들고 힘을 만드는 거죠, 지금.
네.
그죠? 근데 그 전에 휘두르기 시작하면은
아, 힘을 쓸데없이 쓰는 거.
힘을 너무 일찍부터 썼기 때문에 여기까지 다 써지지가 않아. 그래서 내려오다가 축적하다가 P6에 왔을 때, 모멘텀이 제일 멀리 있을 때, 그때 회전하는 거죠. 근데 지금은 그 느낌을 틸트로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좀 툭 쳤는데도 거리가 좀 나가는.
네,
프로님, 그 P2하고 P6하고 동작이 정확히 그 모양으로 봤을 때는 똑같나요?
네, 네. 똑같아요. 똑같은데 이제 올라갈 때랑 내려올 때 궤도 차이가 조금 있긴 해요. 올라갈 때는, 자, 한번 체크해 보죠.
네.
P2, 이 플레인에, 우리 P2 plane 있잖아요. 그러니까 샤프트 플레인에 맞게 올라가요. 자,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네.
이렇게. 내려올 때는 그러면 이런 포지션이죠. 그죠?
네.
이때는 원래 손의 위치에서 멀어지지 않았어요.
네.
그대로 올라갔었고, 다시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P6가 될 때는 왼쪽으로 회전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위치보다는 앞쪽에 있게 돼요.
네.
한 2, 3인치 앞쪽에 있게 돼요.
앞쪽이 이게 아니라 이거란 말씀이시죠?
앞에 있게 돼요.
아, 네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로테이션을 이 샤프트랑 클럽이랑 같이 만들어줘요. 거기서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P6에 왔을 때는 손목에 지금 힌징이 남아있잖아요.
네.
이 남아있는 거를 손목의 힘으로 푸는 게 아니라 로테이션의 힘으로 푸는 거죠. 로테이션 동작으로 이 손목을 풀어지게 하는 연습 훈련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지금 제가 이게 약간 좀 브레이크를 잡으니까 손목이 풀어지는데 이 느낌으로 지금 손목, 그러니까 일부러 푸는 게 아니라 약간 브레이크 잡으면서 좀 이런 식으로 회전력에서 풀리는 게 맞.
회전력에 의해서. 좋아요. 회전하고 브레이크 느낌 있잖아요. 몸의 회전에 스피드가 줄어드는 거.
네네.
이런 것들이 이제 합쳐져 가지고 임팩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방금 전에 우리가 스윙할 때 지금 뒷땅 쳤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너무 먼 데서부터 힘을 쓰다 보니까 손목도 풀어지고 궤도도 이탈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P6까지 조금 차분하게 내려오다가 그 위치에서 폭발. 거기서 폭발시키세요. 오케이.
근데 이게 참 힘을 쓰는 구간에서 여기까지 내려오면 보통 여기서부터 이렇게 쳐야 세게 칠 것 같은데 여기에서부터 뭔가 세게 치려고 하면 이렇게 좀 힘을 이렇게 써야 되는 건가?
하고 싶지. 맞아요.
<laughs> 여기서 이제 이런 고민.
이제 그런 생각이지.
네.
근데 이제 그거는 우리가 멈췄다가 할 때의 생각이고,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떨어지고 있는 거를 연결을 받아가지고 회전하는 이 타이밍은 굉장히 중요한 거고, 연습이 또 필요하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상황에서, 이 상태에서 가려고 하니까 굉장히 밀거나 하는 힘을 쓰게 되잖아요. 상상하게 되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내려오는 거를 이용해 가지고 방향을 바꿔주는 거지.
아,
사실상 우리가 이게 방향이 두 개예요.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는 게 있고 공에 다가가는 방향이 있단 말이야.
네. 네네네.
그러면 코너가 생겼잖아요. 이거를 얼마나 잘 다듬느냐, 부드럽게 연결시키느냐 하는 게 우리가 가져야 되는 타이밍?
아,
네, 만들어야 되는 타이밍.
아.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멈췄다가 치려면은 이건 안 되는 건데 여기서 떨어지면서 방향을 바꿔주면서 치는.
네, 내려오는 거를 바꾸는 거. 네. 약간 토스 같은 느낌? 그쵸? 우리 뭐 무거운 걸 던져주면 받아가지고 옆에 또 옆에다가 전달하잖아요.
아, 아, 네네네.
약간 그런 느낌? 그런 타이밍을 만드는 거죠. 그래서 한번 조금 차분하게 내려오다가 그 힘을 떨어지는 타이밍을 이용해서 턴 해볼게요.
네.
내려오다가 턴. 괜찮아요.
오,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깨끗해졌어요.
오, 저 지금 공의 방향과 상관없이 엄청 깔끔하게 제가 잔동작이 없게 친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깨끗해졌어요. 네. 네. 네, 네, 네. 좋아요.
아,
조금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어요.
네네. 근데 그리고 이 틸팅을 만들어서 친다는 느낌으로 하니까 더 뭔가 팔로우도 좀 뻗어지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오케이. 네. 그렇죠. 축이 버티고 있으니까 팔은 자동적으로 훨씬 멀리 뻗어지겠죠. 100점. 100점.
와, 이번에 좀 잘 맞은.
타이밍 좋아요. 오케이. Good.
타이밍이 맞으니까 공이 왼쪽으로 가네요.
네. 네. 그래서 너무 일찍 스윙을, 그러니까 힘을 내기 시작하면은 오기 전에 넘어지는 거죠. 그리고 또 너무 가까이 오잖아요. 그러면 힘을 못 내는 거지.
약간 느낌상은 떨어진 거 받아주고 여기서 좀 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그렇죠. 그 전환하는 타이밍이 여기 P6에 있는 거잖아요.
근데 치는 것도 제가 힘을 하나도 안 들이고 그 타이밍만 생각하고 치거든요. 그러니까 힘을 안 쓰고 있는데 오, 거리가 나가는 게 신기한 것 같아요.
네. 네. 좋아요. 괜찮아요. 타이밍 좋아요.
오, 신기한데요? 오, 진짜 힘을 아예 안 쓰고 있어요. <laughs> 지금. 오, 오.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적으로 항상 힘을 내는 건 쉬워요.
네.
근데 어떤 동작으로 힘을 만드는 거는 훈련이 필요해요. 그죠? 근데 그 어떤 동작으로 스피드나 힘을 만드는 거는 또 물리에 수학에 근거해야 돼. 그죠?
오, 지금 엄청 저는 기다리면서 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거의 떨어질 때까지 갔다가 이렇게 치는 듯한 느낌으로 해서 아까 말씀하신 거 물건 받듯이 떨어지는 걸 받아서 던지는 것 같은 느낌으로 여기를 엄청 기다렸다가 이렇게 치거든요.
좋아요. 받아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데 여기서 저도 그것만 신경 쓰니까 힘을 아예 못 그러니까 안 쓴다기보다 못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힘을 쓸 시간이 없이 그것만 신경 쓰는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힘을 안 쓰는데 멀리 가는 게 엄청 신기한 것 같아요. 오, 근데 조금씩만 더 세게 치면 얼마나 멀리 갈까 궁금해요.
그치. 한 가지만 더.
예.
지금 이때 우리가 지금 스피드를 폭발시키려고 할 때 지면 반력도 있을 거잖아요. 근데 무릎을 너무 일찍 펴지 말아요. 누르는 힘을 조금 더, 수직으로 누르는 힘을 조금 더 유지할게요. 그럼 어떻게 되나 보죠.
아, 예. 아, 아이언처럼. 예. 아,
오케이. 자, 질문.
네.
이제 오른쪽까지 내려와서 기다리는 건 좋은데 그 위치서부터 클럽을 손으로 가져오려고 하는 기억이 있다, 없다?
네. 있다.
있다?
네.
그쵸?
손으로 가져오는 게 아니고 내 몸의 회전으로 가져와야 돼요.
아, 아이언 저희 했던 것처럼 여기까지만 오고 그냥 몸만.
기다리고 몸의 회전으로 가져와야 돼요. 그렇죠? 내가 자꾸 자꾸 급해지죠. 공에 가까울수록 치고 싶단 말이에요.
아, 네네네.
근데 내려오는 데까지 잘 기다렸다가 여기서 확 가는 게 아니고 기다렸다가 이제 body가 받아줘야 돼.
아, 팔을 타겟 쪽으로 보내주는 게 아니라?
해볼게요. 그렇죠. Body turn을 하면 클럽이 타겟 쪽으로 가게 만들어야 돼요. 그렇죠. 지금 좋단 말이에요. 아주 좋았어요.
오, 오,
오케이.
오, 그것만 신경 썼는데 거리가 그냥 되는데요?
네. 아까 클럽 스피드가 원래 평균 얼마라고 그랬죠?
아, 한 100에서 102까지 이렇게 이 정도가.
100에서 102? 오케이.
오, 이렇게.
타이밍이 괜찮아요. 좋아. 오케이.
근데 방향도 좀 더 잡히는 것 같은.
네. 그쵸, 이제.
플레인도 되게 깔끔해지는 것 같고.
그래서 이게 지금 스피드가 top에서 시작해서 지나갈 때까지 흐름이 매끄러워져야죠.
아, 오, 지금
100점? <laughs> Good, good, good.
지금 오늘 너무 좋았는데요?
너무 좋아요.
근데 프로님 저번에 인스타 보니까 100점이 만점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여자분한테 150점 주셨던데.
<laughs> 네. <laughs> 네. 아, 그건 제가 준 게 아니고 그분이 직접 <laughs> 150점.
<laughs> 아, 그러세요? 아, 그래가지고 저한테 100점이 만점이라고 해서 100점 받아서 좋아했는데 150점을 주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아, 네네.
<laughs> 네.
<laughs>
오, 근데 지금 좀 전에 느낌이 엄청 좋았어.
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부드러워 보여요. 아, 다시 100점인데? 오, 좋아요. 방향성 좋고,
오, 이게 채가 자동으로 튕겨져 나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타이밍 좋고, 네.
이게 갔다가 여기까지만 오고 이 상태에서 몸을 이렇게 돌리니까 이 구간이 되게 채가 좀 전처럼 이렇게 튕겨져 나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돌리니까, 네. 오케이. 오케이. 내가 팔로 가져가지 않아야 돼요. 그쵸? 그 느낌 차이일 거야.
아, 이거는 진짜
잠깐만요. 무거운 걸 옆에서 던져줬는데 받았어요. 이 위에서 던지기 쉬워요, 안 쉬워요?
아니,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렵잖아. 이게 내려올 때 던져야 되는 거지. 내려온 다음에 던져야 돼. 충분하게.
아,
100점.
오, 와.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오, 이번 느낌이 엄청 좋았는데.
Good.
와. 근데 지금은 뭔가 방향, 이게 좀 데이터상으로는 안 좋지만 느낌 자체는 되게, 되게 기다렸다가 뿌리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약간 바깥쪽 맞았어요. 우리가 지금 P1에서 P2 갈 때 이 플레인 있잖아요. 샤프트 플레인 있잖아요.
네네네. 네.
그러면은 이제 이 타겟 라인에 이런 앵글이죠.
네. 네.
근데 여기에 어드레스를 한번 잡아봐요. 이 어깨 플레인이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 어깨가 자, 이렇게 또 그대로 한번 척추각을 망가뜨리지 않고
네.
돌아볼게요. 여기서 회전을 해요. 이렇게 좀 더 top까지 회전을 해요. 그러면은 이때 어깨의 플레인을 보면 굉장히 밖을 가리키고 있죠. 어느 정도 타겟 라인보다는 훨씬 밖을 가리켜요.
아, 네. 네네.
그죠?
네네.
그러면은 다운스윙 할 때 다시 이 앵글을 따라서 내려오고, 그리고 임팩 때 또 그 밖을 가리켜야 돼요.
네네. 아,
근데 처음에는 어떻게 썼냐면
네.
뒤로 돌아 나올 때는 이 어깨를 백스윙에는 척추각을 지키고 이렇게 돌렸다가 뒤로 돌아 나올 때는 이렇게, 그죠?
네네. 아, 아,
어깨가 떨어져 갖고 이 궤도가 좀 흐트러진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약간 좀 이런 느낌.
아니고 돌렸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지금 엎어친다는 느낌은 사실은 내 어깨가 오른쪽으로 돌아갔다가
네.
이 돌아갔다는 것이 뒤로 갔다는 거죠, 사실은.
네네.
그러니까 다시 앞으로 나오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이 느낌이 상당히 엎어치는 느낌이 지금은 들 수 있어요.
음, 음, 아,
근데 여태까지 왜냐면 이렇게 내렸기 때문에 나오는 느낌이 없었단 말이야.
음,
뭐 이렇게 진짜 엎어 나오는 건 아니지만 여기서 다시 평행이 되게 온다는 것은 오른쪽 어깨가 앞으로 나오고 내려오고 있다는 거예요.
네. 네네.
이게 지금 엎어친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
아, 아. 그럼 이게 원래 좀 이렇게 정상적으로 오는 사람들은 그냥 원래대로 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너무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일부러 이렇게 하죠.
네. 내려서 치는 거죠. 떨어뜨려서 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당히 이 어깨 플레인이 좋아진 거지. 네.
음, 오, 오, 저도 지금 좀 전에도 엄청 이렇게 엎어친 것 같은 느낌이 있었는데, 네네.
그쵸? 떨어뜨리지 않잖아요. 느낌에, 아, 지금 그 느낌을
그래야 공이 똑바로 가네요.
했었구나. 네네.
오케이. 아주 좋아요.
오, 이 틸팅이 저한테는 너무 큰 그거였었고, 그거 플러스 좀 엎어지는 느낌?
아, 어,
그리고 아까 받아서 친다는 느낌, 요 세 가지를 동시에 신경 쓰지 못하지만 그 하나하나씩 신경 쓸 때 좀 바뀌는 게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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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달라지고 있죠? 네.
오!
<laughs> 좋아요.
와, 대박.
<laughs> 좋아.
와, 딱 맞는 순간.
오케이. 어, 깨끗해요. 어, 스매시 팩터도 좋아, 아주 좋고.
와, 감사합니다, 프로님. 와. 프로님, 그래서 지금 이제 뭐 시간, 이번 한 시간 거의 다 됐는데, 이게 테이크백부터 사실 정석적으로 이렇게 프로님이 하시는 스윙을 배우고 싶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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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서 이거를 테이크백부터 원래 이제 이렇게 똑같이 오는 건지, 채가 기니까 이거를 뭔가 더 기다려주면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 채가 길어도 아이언과 같은 좀 타이밍으로 뭔가 아이언처럼 짧은 것처럼 좀 이렇게 뭔가 올라가면서 또 들어야 되는 건지, 이런 것부터가 좀 헷갈리거든요.
네. 네. 음, 음, 음. 네. 네. 어, 아, 네.
그래서 테이크백부터 좀 차근히 알려주시면
네. 다시 한번, 네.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어떤가요? 레슨 잘 보셨나요? 오늘 포인트는 정말 심플해요. 그냥 백스윙 top에 올라가서 내릴 때 팔은 내려오고 팔은 내려오는 걸 기다리고 이때 몸이 그냥 턴만 되는 이 부분인데, 이거를 이제 좀 여기까지는 기다려도, 여기까지는 이제 P6 부분까지는 몸이 기다려줘야 되거든요. 몸이 기다려주면서 이 다음부터 이렇게 헤드를 좀 이게 던져 나가는 느낌인데, 이거를 좀 어떻게 표현하냐 생각을 해봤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공이 있으면 힘은 이런 느낌이에요. 자, 이렇게 떨어지는 걸 잡고 옆으로 던지는 느낌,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거를 왜 이렇게 표현했냐면, 여기까지는 몸을 막 이렇게 던진다 이런 느낌이 아니고 내려오는 걸 기다려주고 그 다음에 이 힘을 받았으면 옆으로 이렇게 던져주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느낌을 꼭 설명드리고 싶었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걸 구분 동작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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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려고 하시면 절대 안 되실 거예요. 저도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 동작을 떨어질 때 팔이 떨어지면서 몸도 체중이 약간 왼쪽으로 오면서 여기서 동시에 좀 이런 식으로 이게 좀 연결되듯이 내려오는 걸 체중 이동하면서 받고 힘을 옆으로 턴한다는 이 연결성을 조금 더 가지시면 여러분들이 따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릴 때 내리면서 팔은 펴지고 여기서 같이 턴이 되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느낌, 약간 좀 이런 느낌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치면은 너무 어려운데 이거를 그냥 한 번에 좀 이어서 가져간다 라고 생각하면 더 스윙이 쉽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는 저희가 어드레스 잡을 때 칠 때 이렇게 안 치잖아요. 여기서 이게 팔만 이렇게 안 보내잖아요. 여기까지 그냥 팔만 기다려주고 이 다음부터는 팔을 하나도 움직이지 않고 이 상태로 그냥 몸만 턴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팔을 여기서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에요. 팔은 두고 몸만 던지는 느낌. 이래야 제대로 정타가 나오고 방향성이 제대로 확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다음부터는 드라이버를 정말 어드레스부터 테이크백, 백스윙, 다운스윙, 피니시까지 한 번에 이어서 제가 받은 레슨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 드릴 테니까 꼭 구독하셔서 놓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드라이버를 처음부터 다시 제대로 정립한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좋으니까요. 꼭 다음 영상 놓치지 말아주세요. 그 해당 영상은 컷편집 버전 좀 길 거예요. 그 부분은 먼저 멤버십에 먼저 올라가고 그걸 좀 잘 정제해서 제가 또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먼저 좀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 영상 가입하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